해설합니다. 임진년에 태어나서 임자을주, 을축일주, 경진시주. 예, 을목일주가 나무로 태어났는데 추울 달에, 추운 날에, 추운 시간에 태어났어요. 예, 목화토금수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없습니다. 나무가 얼어있는 상태에서 불이 필요한데 화가 없어서 문제가 되고, 토가 세 개, 금이 하나, 수가 세 개, 합이 여덟 자가 됐는데, 어, 아홉 살 이제 남자 학생입니다. 검, 검명 남자인데, 에, 그래서 어, 지금 살아가는 운이 계축 대운을 십 년 동안, 세 살 때부터 십 년 동안 살고 있어서 그렇게 운이 좋은 편이 못 된다. 에, 그래도 삼, 사, 오, 육십 대가 중반 운세가 좋으니까, 에, 그래도 살만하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에, 그리고 이 사주는 어, 그 무-, 아직은 어린애니까 어린애들은 누구든지 크면서 그 물조심이 좀 어려운 건데 물조심을 해라. 에, 물조심을 하고 그 팔다리 뼈, 허리, 뼈를 조심해야 할 사주입니다. 남자아이들 놀다가 뛰어놀다가 운동하다가 다치는 경우가 있는데 뼈를 조심해야 할 그런 사주고, 그리고 이 사주도 이제 학문이 뛰어나서 이제 글재주가 있습니다. 책을 좋아하고 글재주가 있고, 어, 지금은 어리니까 모르지만, 어, 이제 성인이 될수록 말수가 적습니다. 말수가 적어서, 어, 속 있는 말 표현을 잘 안 하니까, 음, 속을 잘 모른다고 그런 거예요. 시원스럽게 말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에, 학문 글재주는 있으나 용두사미 시작은 있고 끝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남하고 어울리는 것을 잘 못한다. 자기 혼자 하는 직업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작가, 예, 글 쓰는 작가, 사진 작가, 뭐 이런 글자가, 어, 글, 글 작가가 많이 있어요. 예, 그런 쪽으로 뭐 진출해도 좋을 것 같고, 어, 어릴 때는 너나 할 것 없이 말이 많지만은 이제 성장하면서 성인이 되면 이제 서서히 자기 사주대로 가는 건데, 그게 말수가 적, 적다, 어, 속 있는 말 잘 안 한다, 어, 이렇게 되는 건데, 에, 나무로 태어나서 추울 때 태어나서 나무가 꽁꽁 얼어 있는 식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런 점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또 눈을 조심해야 됩니다. 눈을. 에, 안경을 빨리 쓸 수도 있고 또 눈을 다치는 경우가 있는 더러 있는 사주니까 그런 점도 각별히 조심해라 이렇게 봅니다. 어쨌든 글재주를 뛰어나니까 성격이 좀 차분합니다. 어, 얌전하고 차분하니까, 음, 그리고 이 사주도 엄마를 덜 따르는 사주예요, 아빠보단도. 그래서 어, 이 학생도 이제 글재주가 있고 어, 좀 말수가 적지만은 지금 어리니까 이제 그게 표시가 잘 안 나죠. 근데 어, 중반 운세가 좋으니까 어, 그래도 살아가는 것은 다소 괜찮다 이렇게 뭐 이해할 수가 있고, 어, 전체적으로 어, 얌전한 학생입니다. 그렇게 뭐 건방지고 뭐 까불고 그러지가 않아요. 이제 크면서 성장하면서 자꾸 이제 그대로 뭐 나타날 텐데, 근데 아직은 어리니까 이제 그게 뚜렷하게 표시가 이제 안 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성인이 되면 이 철학에 관심이 많은 사주입니다. 철학에. 그래서 동양 철학에도 관심이 가질 수가 있고 또 그런 계통 공부해가지고 또 그런 길로 나갈 수도 있어요. 어쨌든 글재주가 있다 보니까 책을 좋아하니까 조용하고, 에, 그러나 여기서 화라는 글자가 말하는 글자인데 그렇게 말은 화술이 뛰어나지를 못합니다. 말을 잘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할 말은 다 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말주변이 뛰어난 사주는 아니다 이렇게 봐요. 그리고 이제 철학이나 동양 철학 같은 것도 상당히 흥미를 가지고 있어서 한번 빠져들면은 깊이 빠져들 수도 있어요. 어, 할 수만 있으면 좋은 겁니다. 이, 이 동양 철학이 어려워서 그렇지 뛰어난 학문입니다. 에, 그래서 아마 이 학생이 근데 보니까 아, 불이 들어와야 좋은 사주인데 이제 서른 살 때부터 불이 들어와서 한 사십 년 이제 따뜻하게 가니까 운세가 이제 좋다고 하는 건데, 에, 그때는 이제 세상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에, 그래서 어, 괜찮다 이렇게 봐지고, 어, 여자는 이제 토가 세 개인데 세 개가 다 여자입니다. 다소 이제 여자가 이제 많은 걸로 보이는데, 예, 근데 이제 화술이 뛰어나지 못하니까 말주변이 약한 거예요. 성인이 되면. 그러면 원래 연애는 말주변이 뛰어난 사람들이 그 연애를 잘한다고 봐지는 건데, 예, 그러나 또, 어, 생긴 것이, 예, 풍채가 좋고 생긴 것이 뛰어나면은 또 여자 인기도 있을 수가 있죠. 그러나 말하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고 유머 감각이 뛰어나지 않으니까 좀 다소 불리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어쨌든 간에 다 살아가는 거고, 어, 중반 운세가 뛰어나니까, 어, 이 학생도 학문 계통, 어, 문과 계통으로 인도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어, 마칩니다.